인사 나누며 축복을 나눕시다. 샬롬 사랑합니다. 예, 바나바 전도회에서 또 외부에 있는 목사님을 모셔도 되는데 또 이렇게 저를 불러서 세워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매일 듣는 목사님 설교, 그죠? 때로는 다른 또 목사님 설교를 또 듣고 은혜를 나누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세워주셨으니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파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우리가 반복을 해서 하나님 앞에 각 전도회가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예, 1년에 한 번 각 전도회가 헌신 예배를 드릴 때는 스스로 사회도 맡으시고 또 기도도 하시고 또 성경 봉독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작은 그 헌신이라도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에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을 돌려야 할 것은 이 헌신 예배를 통하여서 작은 헌신뿐만 아니라 이런 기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러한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 가운데에 헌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헌신을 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성경 가운데에 많은 인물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모든 인물들이 그렇게 헌신을 했고 섬겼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헌신이라는 그 생각을 해볼 때 우리에게 진정한 헌신을 본보기로 보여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예수님이지요. 그 예수님보다 더 큰 헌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헌신을 했습니다. 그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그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고, 그리고 또 우리가 요즘 오후 예배를 통하여서 바울의 옥중서신을 보고 있습니다. 그 옥중서신을 보면서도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바울과 같은 사도가 오늘날 정말 위대한 인물로 꼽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요, 바울이 헌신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헌신을 했냐 하면 자신의 모든 생애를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헌신을 했습니다. 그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자기에게 맡겨진 그 복음을 전파해야 될 사람들에게 바울은 헌신을 했습니다. 스스로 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에게 스스로 종이 되면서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하기 위하여서 바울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놨어요. 사실은 바울은 오늘날로 따지면 굉장히 학문적으로도 위대한 사람이고요. 이 바울이 어디 가서도요, 사실은 무시를 당할 만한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바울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지만 이 바울은 유대인입니다. 그 유대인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은 대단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바울이 모든 이방인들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삶을 불태웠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울을 포함해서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신을 헌신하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오직 예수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예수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그들이 예수님을 위하여서 헌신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서 헌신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그것을 오늘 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헌신은 근본지가 있습니다. 처음에 그 근본지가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헌신을 했고 바울이 헌신을 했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헌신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볼 것은요, 그 근원적인 헌신을 한 분이 누구신지, 그리고 어떤 헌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면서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그 많은 영혼들을 위하여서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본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입니다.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입니다. 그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식사를 하시던 그 자리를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그 배경을 어디에서 제일 잘 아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 장면의 그림을 떠올리지요. 그죠? 예수님이 있고 또 그리고 12 제자들이 있으면서 거기에서 만찬을 나눕니다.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알고 있어요? 최후의 만찬. 예, 그렇게 알고 있지요. 그죠? 예, 최후의 만찬이 맞아요. 예, 마지막 만찬이니까요. 근데 그 마지막 만찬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오늘 어떤 일들을 하시느냐 하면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해요. 13장 1절 말씀을 봅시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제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 예수님은 아셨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아시고 나서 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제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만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1절 말씀에서 덧붙여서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다 그래요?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은 오늘 이 그 시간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을 예수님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한 가지 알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요, 지금 만찬을 나누고 있는 이 제자들과 함께 보내고 있는 이 밤에요, 거기에 누가 있었느냐? 예수님을 팔아넘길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또 무엇을 아셨냐 하면 이 가룟 유다가 오늘 저녁에 이 만찬이 끝나고 나면 예수님을 팔아넘길 것이라는 것을 또 예수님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제자들은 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었냐면요, 이 제자들의 생각은 온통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누가 더 큰 사람이냐? 예수님 앞에 누가 더 큰 사람이냐? 예수님께서 만약 이 땅에 정말 진정한 왕이 되면 네가 오른쪽에 있을 것이냐, 네가 왼쪽에 있을 것이냐. 이것이 제자들의 생각이었어요. 이 모든 제자들의 생각과 가룟 유다의 생각은요, 예수님이 안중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때 마음속으로 무엇을 알고 있었느냐? 이제 앞으로 내일이 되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무엇을 알고 있었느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길 것을 알고 있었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잡혔을 때에 여기에 앉아있던 그 제자들이 다 도망갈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그 사랑이요, 어떻게 표현이 됐느냐? 사실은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 같아서는요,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앞에 있는 이 제자들이 나를 팔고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이 제자들이 나를 배신할 거라고 생각을 하면요, 사실은 이 제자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랑할 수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헌신의 시작은요, 사랑입니다. 이 헌신의 시작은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그 헌신의 시작인 사랑을 베풀면서 제일 먼저 이들에게 뭘 베풀었냐 하면 오늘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2절 말씀을 넘어서요, 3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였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보여준 그 사랑이 무엇이었냐 하면 그 제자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하여서요, 수건을 두르고 그 수건을 두르고 난 후에 대야에 물을 받아놓고 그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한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발을 씻긴다라는 의미를 우리가 잘 알고 있을 것이에요. 사실은 이때 당시에 누군가가 누구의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요, 종이 주인에게 발을 씻기는 것 외에는 발을 씻길 수가 없어요. 정말 이것은 가장 아랫사람이 가장 윗사람에게 할 수 있는 행위라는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엇을 했느냐 하면 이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발을 씻기기 시작한 것이에요. 근데 발을 씻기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요, 베드로 앞에 딱 섰어요. 예, 다른 제자들도 어쨌든 발을 씻었는 것 같아요. 발을 씻고 나서 베드로 앞에 딱 서서 오늘 베드로를 발을 딱 씻으려고 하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예수님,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 절대로 내 발을 씻을 수 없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7절 말씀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와 함께 모든 제자의 발을 씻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발을 씻기시고 난 후에요, 예수님께서 이 일을 왜 행했는지 제자들에게 일일이 다 설명을 해줬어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사랑과 헌신 가운데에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고 그 발을 씻겨준 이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의 발을 왜 씻어줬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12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우리의 주인 되신 그 예수님께서, 선생이 되시고 구원자 되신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셨습니다. 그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그 이유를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이 사랑의 섬김을 통하여서 본을 보여주고 이것이 너희들에게 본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사랑과 섬김과 헌신을 앞으로 이 제자들이 감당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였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바나바 전도회 회원들과 그리고 여기에 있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본은 사실은 제자들에게만 주는 가르침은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이 말씀은요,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의 진심된 가르침이에요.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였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하면요, 이런 말씀을 해요. 17절 말씀을 우리가 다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시작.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무엇이 있으리라? 복이 있으리라. 예수님은 이 사랑과 섬김과 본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에게 복을 받으며 살아가기를 원하였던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 본을 얼마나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의 그 본을 본받아서 그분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정말 우리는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이렇게 접어놓고요, 또 한번 우리가 말씀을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입니다. 마가복음 14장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한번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두 번째 예수님의 그 헌신에 대해서 보고자 하는 말씀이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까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 말씀도 사실은 어떤 말씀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먹고 난 후에요, 이 마가복음이 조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가 어떤 모습을 봤냐 하면 예수님께서 잡혀가시기 전에 새벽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때 예수님은요, 앞으로 자신에게 다가올 그 고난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예수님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34절 말씀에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 원래 고난이라는 것은 그래요. 여러분, 그 힘들고 고난을 당하고 어려운 것들은요, 사실은 모르고 시작을 하면 갑자기 닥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하게 돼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앞으로 당할 고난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 고난이 너무 심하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데, 여러분, 그 고난의 길을 갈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실은 없어요. 삶을 살아가다가 고난이 닥치면 그 고난을 어떻게든지 넘깁니다. 그런데 미리 알고 있어요. 이미 한 이틀 후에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요, 절대로 그 고난의 길을 갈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도 똑같았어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길을 간다라는 그것이요, 얼마나 죽을 맛인지 예수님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인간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예수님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정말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길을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앞에 그 십자가의 길을 너무 가기 싫어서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느냐면 이런 기도를 해요. 36절 말씀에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얘기를 해요. 할 수만 있다면 이 고난을 받지 않겠다라고 예수님이 고백을 하면서 나아가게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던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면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면 반드시 죽음이라는 것이 앞에 고스란히 남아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 그 고난을 바라보면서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사실은요, 고난을 받고 싶어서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특히 우리 전도회, 바나바 전도회뿐만 아니라 마리아 전도회, 한나 전도회, 이 전도회들이요, 교회 안에서 헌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예. 이런 헌신이 없었다면요, 신포항교회가요 36년 동안 이렇게 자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 돌아가는 모든 일들을요, 사실은요, 눈보듯 다 뻔하게 알고 있어요. 무슨 일이든지 그것이 힘든 일인지 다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힘든 일을 굳이 걸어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헌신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섬김과 진정한 순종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때로는 이 헌신이 정말 가고 싶지 않은 그 헌신이라 할지라도, 정말 때로는 이 섬김이 정말 하고 싶지 않는 그런 섬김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래도 끝까지 사랑하면서 섬기기를 원하고, 그 고난과 고통의 그 순간을 알지만 걸어가기를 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바나바 전도회 회원 여러분, 헌신하기 힘드시죠? 헌신하기 힘드시죠? 예. 교회에서 내 모든 것을 불태우면서 살아가기 힘드시죠? 누가 손해보려고 하겠어요? 예. 누가 눈앞에 있을 그 어려움을 당하려고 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왜 해야 됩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 우리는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없는 은혜를 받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그 헌신과 섬김이 할 수 없는 것일 수도 있어요. 안 해도 돼요. 오늘 예수님도 피하려고 했잖아요. 그죠? 만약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기로 결심을 하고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는 도저히 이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 이미 그 알고 있는 그 어려움의 길을 내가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나는 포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길을 내려오셨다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신앙은 어떻게 해요? 모두 다 도루묵이에요. 도루묵이에요. 예수님의 그 섬김과 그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우리가 있는 것이에요. 많은 제자들의 섬김과 헌신과 바울의 섬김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있었던 것이에요. 한국교회에 있는 많은 우리의 선조들이 그 헌신과 섬김과 그들이 알고 있었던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 앉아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참된 섬김과 헌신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후손들에게 또 다른 또 하나의 복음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섬김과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정말 우리를 낮추지 못하면 할 수 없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의 섬김입니다. 그 사랑의 섬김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고난을 알면서도 예수님은 무엇을 택했어요? 순종을 택했어요. 그것 때문에 많은 제자들이 그 본을 받아서 헌신했고 섬겼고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포항교회가 앞으로 크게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헌신해야 됩니다. 헌신해야 됩니다. 바나바 전도회가 오늘 헌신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처럼 목사가 헌신을 해야 되고 장로가 헌신을 해야 되고 권사가 헌신을 해야 되고 집사가 헌신을 해야 되고 모든 성도가 그렇게 헌신을 해야 됩니다. 그 길이 어려운 일인지 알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신포항교회는 하나님 앞에 한없는 은혜와 은총과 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의 섬김과 순종을 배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경을 한 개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한번 봅시다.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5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에 참 귀한 말씀이 하나 나와 있어요. 헌신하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히브리서 5장 8절과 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예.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하나님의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어떻게 했다 그래요? 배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도 순종함을 배웠어요. 헌신을 배웠어요. 사실은 예수님은 이 순종과 헌신을 배우지 않아도 될 뿐이에요. 근데 왜 예수님께서 이 순종과 헌신을 배웠을까요? 우리들을 위해서예요.
여러분, 순종과 헌신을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여기에 있는 목사도요, 처음부터 헌신하고 처음부터 섬기고 처음부터 순종한 것은 아니었어요. 신앙의 믿음이 자라나고 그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러다가 보니까 야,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한 것처럼 섬김이고 순종이구나. 그것을 통하여서 배운 것이에요. 여러분, 모든 우리 성도가 바나바 전도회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가 이 헌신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예, 섬김을 배우고 순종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예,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다 같이 따라합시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 시작. 예, 또 한 번 따라합시다. 예수님도 배우셨다. 시작. 예, 예수님도 배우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배우면서 하나하나 시작하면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그 헌신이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다. 야, 정말 이것을 하면 나에게 너무나 큰 손해가 입힐 거야. 정말 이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내가 이 일을 한다는 것은 바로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이야. 이것을 알 거예요. 그러나 가는 거예요. 제가 목회 생활을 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뭐냐면요, 그 어려운 길을 왜 가시려고 하십니까? 이 소리예요. 예, 그 어려운 길. 정말 목회의 길은요, 어려운 길이에요. 그런데 왜 그 어려운 길을 선택해서 갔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지금도 그 마음의 변함이 없어요. 이 길은요, 어렵고 힘든 길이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은혜와 충만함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순종하면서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여기 목사한테 앞으로 왜 그렇게 어려운 길을 가십니까? 라고 얘기하지 않기를 원해요. 참 좋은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참 좋은 길을 선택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섬김과 그 순종과 그 고난과 그 모든 것은 결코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것만은 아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면 기쁨을 가지고 그 발걸음을 내걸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한없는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진정한 섬김과 헌신을 보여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헌신과 섬김과 순종은 도저히 우리가 따라잡을 수 없는 그 헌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순종함을 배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이 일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한없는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바나바 선교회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평생 동안 하나님을 위하여서 헌신하며 교회를 위하여서 헌신하며 성도들을 위하여서 헌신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많은 사람들을 헌신하며 살아갈 때에 그 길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것이 영광의 길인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전도회 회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그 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사오니 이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